시험 점수 혹시 잘 안 나오더라도 너무 스트레스 안 받아야 돼요. 알겠죠?
네.
우리는 계속 성장을 할 거니까. 자, 거기 28쪽 갑니다. 28쪽에 2번 할 겁니다. 제목 뭐라고 돼 있지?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그 다음 제목이 뭡니까?
분수의 곱셈.
<laughs> 다음 제목 뭐라고?
분수의 곱셈.
자, 우리 곱하기 배웁시다.
이해 안 가네.
그냥 분수끼리 뭐 하면 될까?
곱하면.
그렇지만 종류가 좀 많습니다. 자, 볼게요. 자, 처음에 1번은 뭐와 뭘 곱하기 때?
진분수와 자연수.
진분수와 자연수. 형태도 있고 또 뭐 있습니까? 대분수와 대분수, 자연수.
자연수.
또 뭐 있죠?
진분수, 자연수와 진분수.
자연수와 진분수인데 사실 1번과 3번은 자리만 바꾼 거다. 그쵸?
네.
그래서 넘어가고 4번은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인데 2번과 짝이죠.
네.
자리가 바뀌었다. 그치? 그 다음에 5번은
진분수의 곱셈.
그럼 진분수끼리 곱할 거고 6번은 여러 가지 분수의 곱셈. 내용이 참 많다. 그치?
네.
자, 여기 설명을 자, 거기 들어보고 잘 보면 됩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이 잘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설명해 줄 테니까 알겠죠?
네.
들어보고 선생님 목표는 뭐지? 여러분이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 맞죠?
네.
선생님 통해서 여러분이 성장을 해야 선생님도 정말 기쁘게 수업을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리고 선생님을 여러분은 어떻게든 부려먹어야 돼.
네.
계속 알려달라 하고 과제 적게 내주세요. 대신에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죠? 자, 해볼게. 자, 1단원 분수의 곱셈인데 선생님 아까 소수와 분수 중에 뭐 좋아한다 그랬지?
분수요.
분수 좋아한다 그랬었지? 소수보다는, 그지? 우진이는 뭐 좋아한다 그랬었더라?
저.
다 매력 있다 그랬었죠. 그지? 한번 봅시다. 일단 분수 곱할 때 여기 종류가 참 많긴 한데 일단은 용어부터 다시 한번 봅시다. 알겠죠? 용어부터. 일단 자연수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니까 제외하고 자연수 얼마부터 시작하지?
1.
1부터 시작한다. 그 다음에 여기 진분수가 있는데 무엇이 진분수지?
진분수 분모보다 분자가 작은 거.
그렇죠. 분모보다는 분자가 좀 작을 때 그때 진분수라 부르고 대분수는?
대분수 자연수와 진분수가 같이 있는.
그렇죠. 자연수와 진분수를 더해져서 나타낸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3과 5분의 2라는 진분수를 더했을 때를 간단히 어떻게 나타내더라? 3 쓰고 5분의 2 해가지고 붙였으면은 3과 5분의 2가 더해진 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5분의 2.
됐죠? 근데 그런 분수들끼리 뭐 해줘야 돼?
네.
곱해야 된다, 그치?
네.
곱해 나갈 건데 진분수와 대분수 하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익혔으면 싶은 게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잘 보세요. 자, 제인 한번 읽어볼래?
저요?
읽어봐.
분배 법칙.
민서 한번 읽어볼까?
분배 법칙.
우진 한번 읽어봐 줄까?
분배
분배 법칙에서 일단 법칙이란 말을 안다, 그치?
네.
맞죠? 법칙의 말을 알고 분배는 무슨 말일까?
분수 곱하면서
나누는
괜찮아? 얘기하면서 우리 익혀가는 거야.
분수를 곱하는 거?
분자가 보여서, 그치?
예.
<laughs> 분자가 보여서. 우진아, 분배 무슨 뜻일 것 같아? 혹시 평소에 써본 단어긴 하니, 얘들아?
아니요.
나눠준다는 뜻입니다. 분배해주는 거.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교재를 나눠주는 거, 분배하는 거, 나눠준다는 뜻이야. 알겠죠? 근데 나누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은 이거를 여러분이 연산해야 될 때 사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건데, 자, 거기 들어보자. 거기 들어보자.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게. 자, 현재 얼마지?
12요.
저 계산 어떻게 했어?
곱하기로.
곱하기.
여러분 곱하기를 배웠으니까 곱하기를 바꿔서 했다, 그치?
네.
그래서 수학자들이 3을 4번 더한다라는 것을 기호로 3 곱하기 4라고 써서 3을 4번 더하겠다 이렇게 표기를 했다, 그지?
네.
우리 앞에 일단은 자연수 혼합 계산에서 했었다, 그치?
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한번 해보자. 덜 많기도 하다, 그치?
네.
이것도 한번 나타내볼까?
하나, 둘, 셋, 넷,
3 곱하기 9?
개수만 정확하게 세주면 되지 않을까?
3 곱하기 9?
아홉,
우진아, 3이 몇 개 있어?
9개.
좋아. 대답 고마워. 자, 3 곱하기 얼마?
9,
9라고 써서 얼마라고 해주면 돼?
27.
20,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 이 9라는 의미를 이렇게 한번 볼까? 여기 앞에 있는 4개와 뒤에 몇 개?
5개,
5개를 다시 한번 적어보면은 3 곱하기 뭐라고 쓰면 돼?
4,
4라고 써주면 되고 뒤에는 3 곱하기 5라고 해도 둘이 연산한 결과가 얘와 같다.
5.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 맞지?
네.
그럼 앞으로 이렇게 표현할 거야.
3 곱하기 4와 3 곱하기 5를 더하라고 할 때 우리가 계산을 할 때는 여기 앞에 둘이 곱하고 뒤에 둘이 곱하기 먼저 해서 최종 이렇게 찾아가지고 계산을 하면 된다. 그치?
네.
근데 여기 보면 3이라는 수가 똑같이 곱해지고 있죠?
네.
그러면 해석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3을 몇 번 더한다?
네 번.
4번 더한다. 3을 몇 번 더한다?
다섯 번.
그럼 3을 총 몇 번 더한다?
아홉 번.
그럼 그 계산된 결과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3이라는 녀석을 4번, 5번 합한 것으로 곱한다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그쵸? 근데 선생님 썼던 식은 지금 틀렸지?
네.
어디가 틀렸어? 이렇게 하면 뭐부터 곱해? 3과 4부터 곱해지는 거지?
네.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3을 총 9번 더할 거잖아. 그치?
네.
그래서 여기 괄호를 써서 식을 만들어주는 거죠.
네.
여기 나와 있는 법칙이 분배 법칙이야. 자, 분배 법칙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도 분배 법칙이고, 아, 미안. 왼쪽으로 가도 분배 법칙이고, 오른쪽으로 가는 연산을 해도 똑같은 분배 법칙이 됩니다. 의미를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여기 방법을 잘 볼까? 어떻게 했냐면은, 같은 수가 일단 보현화되고 곱하기 4와 곱하기 5가 되어 있으면 뒤에 곱해진 개수를 의미하는 4와 5를 먼저 더할 거니까 괄호를 사용하고 그 결과와 곱하는 것으로 연산을 할 수 있다. 이런 표현이다. 그치?
네.
그치? 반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실제로 여기 계산할 때 덧셈 먼저 해야 된다. 그치?
네.
근데 덧셈 먼저 하기 전에 곱하기 먼저 하고 싶어. 그럴 때는 3과 4를 곱한 걸 쓰고 3과 5를 곱한 걸 먼저 쓴 다음에 마지막에 더한 걸 해도 식의 결과는 어떻다?
같다.
같다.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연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똑똑한 학생들 한번 해보자. 여기 얼마지?
어,
그만하세요. 자, 여기 얼마죠? <laughs> 이 정답은 3400이죠. 선생님 암산이 돼요.
오.
천재입니다, 천재. 아니야. 선생님 수학 정말 못했어. 못했고 법칙을 많이 공부했습니다. 보세요. 지금 같은 수 얼마가 곱해져 있어? 읽어볼까?
34.
34가 함께 곱해져 있다, 그치?
네.
여기 34가 여기서는 3자리 아니겠어, 그치?
네.
됐지? 좋아. 자, 34를 몇 번 더하겠대?
47번. 정말 많이 더한다, 그치?
네.
네.
그리고 여기도 34를 몇 번 더할 거야?
53번.
3번.
그럼 이거 한 번에 더해도 되지 않을까? 맞지?
네.
34가 사실 총 몇 번 더해진다고 보면 될까?
100번.
그치? 그래서 34 곱하기 그대로 쓰고, 자, 이거 곱하기입니다.
5.
똑같이 곱하기고, 여기도 곱하기 쓰겠지, 그치?
네.
그리고 무슨 기호 사용해주면 돼? 괄호 써주면 되겠지.
네.
네.
괄호를 쓰고 첫 번째 뭐 써주면 돼?
47.
47.
47. 그치? 뒤에는
53.
53.
53 쓰고 나서 여기 연산기호가 덧셈이다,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 또 덧셈을 하면 되겠죠?
네.
네.
맞지? 그럼 곱하기도 있고 괄호도 있어. 뭐부터 해야 돼?
괄호.
괄호 먼저 하겠지? 자, 그래서 여기 얼마가 된다?
100.
34 곱하기
네.
100.
100 해서 간단히 얼마다?
3400.
3400 이렇게 연산을 할 수가 있다고. 그리고 분배 법칙을 배우고 나면은 연산이 조금 빨라지고 법칙도 잘 이해를 하게 됩니다. 됐죠?
네.
그럼 분배 법칙 여러분이 알게 됐다, 그치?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런 분배 법칙을 왜 배웠는지를 여기 분수에 연산할 때 한번 분배 법칙 가지고 계산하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알겠죠?
네.
자, 첫 번째 뭐부터 계산하겠다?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진분수가 누구?
자연수.
단수.
진분수는 선생님이 6 잡았어. 그럼 분자는 될 수 있는 게 뭐겠어?
1, 2, 3, 4, 5.
1, 2, 3, 4, 5 중에서, 그지? 뭐 할까? 우진이가 5 하자. 미안합니다. 그냥 합니다. <laughs> 우진이가 5 할게요. 5. 자, 곱하기. 이번에는 진분수 썼지?
네.
네.
다음 누구 써주면 돼?
자연수요.
자연수겠죠? 자연수 뭐 할까?
3.
제2니까 2 하자. 자. <laughs>
어?
미안합니다. 그냥 얘기를 해봤어. 우진이 성이 천씨잖아, 그지? 그럼
네.
네.
이따 천도 한번 써보자.
어?
미안해요, 선생님. 아재잖아, 아재.
네.
아저씨입니다. <laughs> 자, 선생님은 재밌어. 난 재밌다. 한다.
안
자, 이거를 지금 곱하는 게 진분수와 자연수 곱하는 거다, 그치?
네.
맞죠? 이게 곱해 나갈 때 첫 번째 내용은 이렇습니다. 6분의 원래 있던 분자 5와 오른쪽의 자연수를 곱해가지고 최종 6분의 얼마 된다?
10.
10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답을 써주면 돼요. 자, 되는데 우리 약분 배웠어?
네.
아니요.
약분 아직 안 배웠어? 좋아. 그럼 여기까지 써주면 답이 되죠. 알겠죠? 약분 배운 사람들 약분까지 하면 됩니다.
네.
알겠죠? 약분 해주면 돼요. 자, 두 번째는 누구와 누구?
대분수와 자연수.
대분수와
대분수와
자연수.
잠깐만. 아, 그래. 일단 알겠어. 5학년 이렇게 약분을 배워야 되니까. 약분은 얘들아 똑같은 수로 나눠주는 거야. 분자와 분모를. 알겠죠? 자, 봐봐. 잠깐 써보자. 사용할 줄 알아야 되니까. 제이나 우진 한번 읽어볼래?
약분.
약분은 우리 분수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같은 수로 분자와 분모를 나눈다. 이게 약분인데 여기서 같은 수 중에서 0이라는 수는 제외를 해야 돼. 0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제이나 우진이 볼까? 이거 둘 다 얼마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질까?
2.
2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겠지. 그래서 여기를 2로 나누면 얼마 남지?
3.
3. 위에는 또 2로 나누면 얼마 남지?
5.
이겁니다. 이게 약분이에요. 그래서 3분의 5 이렇게 써주면 약분이 된 거야. 이해 잘 됐지?
네.
자, 이렇게 써주면 되고, 여러분이 만들어지는 연산하는 결과 중에 분수가 있으면은 약분까지 해서 간단하게 그 답을 적어 나갈 거야. 알겠죠?
네.
자, 두 번째 거. 누구와 누굴 곱한다?
대분수가 자연수.
대분수.
대분수, 그지? 아까 뭐 쓰기로 했지? 1000 쓰기로 했잖아, 그지?
네?
1000 말고 간단하게 합시다.
거의.
저기 있네, 그지? 분수 3과 얼마?
5분의
5분의 3과 자연수 누구 할까?
아.
자연수.
여러분 아까 럭키 세븐이 왜 럭키인지 모른다 해서 그랬지?
네.
그래서 7 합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알겠죠?
뭔가
네.
아까 뭐라 했지? 불운의 수가 뭐라 그랬어?
4.
일단 4도 사용하자. <laughs> 그냥 하는 겁니다.
이상한데?
어?
뭔가 이상한.
맞아요. 이상한 거 맞아요. 해볼게요. 자, 대분수와 누구의 자연수의 곱이다, 그치?
네.
이거는 대분수의 형태를 바꿀 수 있다, 그치?
네.
무슨 분수로 바꿀 수 있어?
가분수.
가분수라고 합니다. 가분수가 뭐냐면 진분수와 느낌이 좀 반대인데 분자가 분모보다 어떨 때일까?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크거나 같을 때.
크거나 같을 때. 우리 포함되잖아, 그지? 이상일 때죠. 그때를 가분수라고 부릅니다. 그냥 가분수 바꿀 줄 알지, 얘들아? 5분의 얼마가 되지?
5분.
3,
5분의
18.
5, 15 더하기 3?
18.
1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곱하기 얼마 된다?
7.
7 해서 위에 처럼 계산을 하는 겁니다. 5분의 18 곱하기 7에서 계산하면 5분의 얼마 된다?
7, 1은 7, 7, 8, 56, 126 하면 됩니까?
네.
대분수를 한번 해볼까? 얼마죠? 5가 몇 번 들어가지?
어, 20.
25 들어가고 5분의 1 됩니다. 뭐 연습하면 된다. 선생님은 얼마나 많이 했겠어, 그치?
네.
여러분 천천히 해주면 돼요. 알겠죠?
네.
자, 근데 이렇게 계산하려고 하니까 수가 좀 많이 크다, 그치?
네.
그래서 우리 아까 사용했던 무슨 법칙?
분배 법칙.
분배 법칙. 한 번 더. 무슨 법칙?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3과 5분의 3이라는 수가 여기는 5분의 2인데, 그치?
네.
틀린 건 아니에요. 이걸로 풀면 되니까.
네.
3과 5분의 3에서 이 가운데가 덧셈이 연결된 건데 생략된 거다, 그치?
네.
그래서 이거를 괄호를 사용을 한다. 곱하기 7을 해야 되니까 3 더하기 5분의 얼마다?
3.
3,
3이다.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여기 곱해지는 7을 3과 곱하고 곱해진 7을 5분의 3과 곱하는 것이 무슨 법칙이다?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이다. 대답 좋습니다. 해보자. 그럼 이제 누구누구랑 3과 누구랑 곱한다?
7.
7,
7이랑 곱하면서 동시에 5분의 3과 누구랑 곱한다?
7.
7이랑 곱한 것을 뭐 해주면 될까?
더한다.
더해요.
더해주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앞에 계산하면은 3, 7,
네.
21.
21.
21 더하기 여기 자연수와 진분수 곱하는 거다, 그치?
네.
이거 분자끼리 곱하는 거죠? 여기 얼마 된다?
네.
5분의
21.
21.
그래서 5분의 21 이렇게 쓸게. 그리고 나서 21 더하기 했죠?
네.
네.
이거 대분수를 할 수 있을까?
네.
5가 몇 번 들어가?
4번.
4번.
4번. 그리고 5분의 1.
1.
그래서 계산했더니 얼마 됩니까? 자연수끼리 더하면 되겠죠?
20, 25분의
네.
25와 5분의 1.
1.
똑같은 결과 나오죠?
네.
이렇게 연산의 풀이 방법이 두 개 있어. 우진이 잘 안 보여?
네.
어디부터 안 보여?
밑에가 좀.
밑에 어디? 어디?
여기. 맨 밑에? 네.
여기는 보여?
네, 거긴 보여요.
여기는 보이니?
아니, 맨 밑에는 잘 안 보이는데.
아, 그래. 여기 보입니까?
네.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대분수 바꿨어. 21 더하고 얘는 5가 4번 들어가니까 4와 5분의 1 했고 자연수 자연수 더해서 25, 5분의 1 이렇게 썼던 거야. 밑에. 되겠죠? 됐습니까?
네.
자, 두 가지 합니다.
진분수와 자연수의 곱인데 진분수의 뜻부터 먼저 알아야 된다, 그치?
네.
분모보다 분자가 작을 때 그 진분수와 자연수 곱할 때 분자와 자연수 곱하면 결과가 된다, 그치? 근데 답을 적을 때 어떻게 한다고?
약분해서.
약분해서 써주면 좋습니다. 어차피 결과는 같아. 약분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틀린 수는 아닙니다. 같은 수예요. 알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대분수와 자연수의 곱인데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서 분자와 자연수를 곱해가지고 분수로 나타내면은 수가 좀 커지긴 하지만 결과는 동일하게 나올 거다, 그치?
네.
이때 대분수를 3과 자연수 자리, 그리고 분수, 진분수 5분의 3을 더해서 곱하기 7을 한다라고 하면 괄호 기호를 사용하면 되겠지.
네.
그래놓고 7과 3을 곱하고 7과 누구랑 5분의 3이랑 곱해가지고 따로따로 계산된 결과를 더해서 수를 좀 크게 하지 않고 할 수 있다 이겁니다.
5분의 3.
되겠어요?
네.
좋아.